이날 엠씨 이혜영, 유세윤, 정겨운, 이지혜는 시즌투에 대한 기대를 드러내며 반갑게 인사를 나눴고, 이혜영은 우리 후배들이 큰 용기를 내서 나온 것이지 않나 라고 얘기했다. 이에 유세윤은 돌싱에도 선후배가 있군요 라고 너스레를 떨었고, 이혜영은 새로운 사랑을 찾겠다고 이렇게 나온 것 아니냐. 시즌투는 정말 장난 아닐 것 같다 고 기대를 드러냈다. 이후 남녀 참가자가 차례로 모습들 드러냈다. 첫 번째 남자 출연자는 이덕연으로 이혼 사 년차였다. 엠씨들은 샤이니 온유와 민호를 반씩 닮은 것 같다. 아이돌 관상이다 라고 말했다. 이덕연은 전 결혼 생활이 기억이 잘 안 난다. 좋은 것을 말하라고 하면 사실 하나도 없다. 그래도 좀 참고 견뎌야겠다고 했던 와중에 결정적으로 전 아내가 외도를 했다. 고 이혼 이유를 전했다. 첫 번째 여자 출연자로는 김채윤이 등장했다. 이혼 삼 년차 라고 자신을 소개한 김채윤은 전 남편이 중국인이었다. 학교에서 항공과를 다녔는데 교환학생을 중국으로 갔다. 전 남편을 그 중국 유학에서 만났다. 그렇게 알게 돼서 만난 지 삼 개월 만에 결혼했다. 그날을 제일 후회한다. 고 말했다. 또 시아버지가 중국의 인민대표였다. 규모로 따지면 몇백억 자산가였다. 그런 상황에서 제가 의지할 수 있는 것은 전 남편밖에 없었는데 그럼 저를 좀 더 챙겨줬어야 하는 것 아닌가. 그런데 제게 한국으로 꺼져 이런 심한 말을 했었다. 항상 외로웠었다. 고 털어놓았다. 이어 등장한 두 번째 여자 출연자 김은영은 이혼한 지는 삼 개월 됐다. 이제는 좀 같이 시간을 많이 보내고 싶고 사랑을 많이 받는 아내가 되고 싶다. 라고 말해 엠씨들을 놀라게 만들었다. 유세윤은 저희 시즌 일 방송할 때 정도의 진행 중이었던 것 아니냐 고 놀랐고, 이혜영은 우리 방송을 보고 용기를 낸 것 아닌가 라고 추측했다. 두 번째 남자 출연자 이창수는 이혼한 지 사 년차 됐다. 저는 결혼 생활을 하면서 큰 불만은 없었다. 그런데 아내는 저한테 불만이 많았던 것 같다. 방귀나 트림은 물론 하품하는 것까지 싫어하더라. 그런데 하품은 좀 억울하지 않나 라고 씁쓸하게 말했다. 세 번째 남자 출연자 윤남기는 이혼 사 년차다. 뉴욕에서 패션 공부를 하고 있었고 한국에 왔을 때 인연이 돼서 결혼을 했었다. 신뢰가 깨지는 사건이 좀 있었다. 그 사건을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 그 친구는 제가 이걸 아는 걸 모른다. 이어 등장한 세 번째 여자 출연자 유소민은 이혼 육 년차다. 아버지가 쓰러지시고 했을 때 전 남편이 남의 일처럼 굴더라. 그때 이 사람과는 같이 살 수 없을 것이라 생각했다. 고 얘기했다.
네 번째 남자 출연자 김계성은 이혼한 지 이 년 됐다. 제가 그 분을 지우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다. 조금 딱한 사람이기도 하고 나쁜 사람이기도 하다 라고 말했다. 이혼 이 년 차다 라고 말한 마지막 여자 출연자 이다은은 집안끼리의 생각 차이가 좀 컸다. 연애 때도 싸웠는데 결혼하니까 싸울 일이 배가 되더라. 결혼을 시작하자마자 지옥문이 열렸다. 옆집 개를 보는데 그 개가 나보다 행복해 보이더라. 계속 결혼생활 하다가는 둘 중에 한 명이 죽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. 고 토로했다. 이후 남녀가 각각 차를 나눠 타고 돌싱빌리지로 이동했다. 여성 출연자들은 이혼율이 높다고 하는데 주변엔 없다. 나만 이혼했다. 고 고충을 말했고 같이 만나서 서로 감정을 공유하면 좋겠다는 생각이었다. 고 얘기했다. 남자 출연자들 역시 서로 마음에 드는 사람 있냐 며 대화를 이어갔다.